안녕하십니까. 전화기가 자꾸. 됐습니다. 됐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를 기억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 사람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 것 같다 하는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후에 어떻든 여러분을 이 자리에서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행복합니다. 진심입니다. 왜냐? 여러분은 이 장박사를 알고 오셨고 장박사를 통해서 뭔가 인생관이 달라진 분들이 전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공감하기 때문에 더욱더욱 반갑습니다. 왜냐? 제가 35년 동안 고통을 받고 이 변비 때문에 정말 체중이 지금은 이렇게 날씬해졌는데 이 요새 흔히 똥배라고 그러죠. 배만 볼록 올챙이처럼 나와가지고 참 볼품없이 이상했어요. 그런데 지금 날씬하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날씬해질 수 있도록 해준 것이 장박사예요. 그리고 제가 이 장박사를 22년 10월부터 복용하게 했는데 이 복용 후에 지금까지 하루에 3포씩을 저는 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는 아침 저녁 정도로 2포를 들어도 좋다고 했는데 저는 악착같이 3포를 지금까지 준수하고 있어요. 2포를 들면 불안해요. 혹시 맥힐까 봐. 이게 이제 하나의 노이로제죠. 그런데 이 세 포를 먹다 보니까 한 가지 불편한 건 주책이 없어요. 시도 때도 없이 불러대니까 그게 조금 기분이 이상한데, 아니, 전화를 껐는데 참 켜지네. 집사람이 불러대는 거예요.
네, 많이 바쁘신 우리 전 앵커님이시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안합니다. 껐는데 자꾸 켜지네. 집사람도 여기 꼭 와야 할 사람인데 조금 몸이 불편해요. 그것도 다른 몸이 아니고 나이 먹으면 있죠, 치매. 막 그런 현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오기 때문에 오질 못하고 있어 저도 매우 안타깝고 마음이 좀 아픕니다. 근데 저처럼 열심히 장박사를 먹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 오늘 좀 늦어지는 것 같으니까 불러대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디가 있는지를 몰라. 분명히 10번씩 얘기를 했어요. 제가 대전에 이런 세미나에 간다. 그래도 지금 어디 있느냐고 전화가 와요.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 외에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예, 하나님이 행복을 주면서 또 약간의 아픔도 동반해 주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제가 하루에 3포씩을 복용을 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도 때도 없이 간혹 불러대는 거 외에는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혹시 변비가 있느냐 그러면 창피해서 그런지 뭐 나는 좋다고 그래. 그래서 가만히 보면 변비가 있는 것 같아요. 얼굴이 누래. 벌써 이 화색이 달라요. 근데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빛깔이 달라. 그래서 그분에게 제가 그러지 말고 이걸 좀 들어보라고. 그래서 상당한 분들에게 많은 이 장박사를 권유했고 그분들이 먹고 계속 지금 저한테 요청을 해서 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경성제약을 알게 되고 우리 배영호 대표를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서 놀라운 거는 그야말로 생로병사의 해결을 사실은 이분이 다 해결하고 있어요. 수많은 의학 박사 타이틀 다 소용이 없어요. 체험과 실험과 경험을 통해서 오랜 세월 동안 이 장박사를 개발한 바로 이 산 증인이 우리 생로병사의 해결의 실마리를 풀어주고 있지 않나. 사실 잘 아시잖아요. 장이 튼튼해야 건강한 건데 지금까지 우리는 위 아니면 뭐 간, 뭐 다른 장기를 가장 강력히 주장하면서 그 장기의 건강의 회복을 위해서 많은 영양제 또 영양식품을 먹어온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그러다가 어느 날 우리 이민이 에메랄드 한 분이 저에게 22년도에 저에게 이걸 권유하게 돼서 권유도 이상하게 권유했어요. 갑자기 한 1년 후에 전화가 와가지고 커피숍으로 나오라고 그래요. 그래서 난 그분이 나를 좋아해서 데이트 신청을 하는 줄 알았다고. 이 속절없이 큰 기대를 갖고 나갔더니 무슨 뻘건 약통 하나를 보여줘요. 상자지. 그때는 약인지 식품인지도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게 뭐냐고 그랬더니 아무튼 묻지 말고 먹어보라 이거예요. 내가 보니 이제 그 이민희 에메랄드가 얘기가 내가 보니 우리 정 회장께서는 변비가 심한 것 같다. 배도 볼록 나오고 볼품이 없으니 이걸 드시면은 모든 게 해결이 되고 건강할 거다고. 그래서 저는 그분한테 내가 변비 때문에 고생한다는 얘기 한 적이 없어요. 근데 그분은 그게 전문가예요. 벌써 관상 피부 딱 보고 알아낸 분이 이민희 원장입니다. 통칭 우리 원장이라고 그러는데 그분이 그런 여러 가지의 의료 행위를 수십 년 동안 해온 분이기 때문에 원장이에요. 근데 이게 이민희 원장이 저를 딱 보고 그렇게 발견을 한 거라. 그래서 아, 맞다. 나 지금 변비 때문에 30년 넘게 지금 고생을 하고 있다고. 이거 들어보시고 이상하면은 일주일 후에 저한테 얘기를 하라고 그래요. 알았다고. 그때도 좀 고생을 많이 하는 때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그때는 나이가 먹어서 설사를 많이 해요. 그리고 그 참 주책 없이 시도 때도 없이 간혹 설사가 나오면 이 나이 먹은 사람이 주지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그래서 고통을 받고 있는 차에 이걸 주니까 독약이라도 좋은 약이라고 하면 지금 제가 먹는 판인데 이렇게 기분 좋게 이 얘기를 딱 하니까 아, 네, 뭐 먹죠. 그러고 그래 갔다가 바로 그 즉시에 두 봉을 먹었어요. 처음에. 또 못 믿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아니, 나 이거 큰일 났네.
전화 받으세요.
나 좀 이거 좀.
자, 이제 마무리하라는 그런 문자 저 같은데요. 고모님 마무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장박사를 드시고 너무 건강해 주셨습니다. 네.
아, 나 지금 강의하고 있.
그다음 고모님 마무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실 말씀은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아, 미안합니다.
예, 마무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모처럼 여러분을 뵈니까 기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집사람이 아들을 시켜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전화 안 받는다고. 이제 그 이해를 좀 해주시고 이 장 박사의 위대함은 제가 이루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긴 얘기는 않겠습니다. 마무리하자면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과연 무엇을 선택해서 우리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가, 그런 여러 가지의 고민은 이제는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은 많이 알려서 우리 인류 건강에, 특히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에 여러분이 첨병이 돼서 인도하시는 주인공이 됐으면 해서 간단히 소개 말씀 올렸습니다.
아유, 고모님 감사합니다.